상시기출 문제 십오 회 풀이 진행할 거고요. 당분간 업로드 예정은 없습니다. 문제 갈게요. 첫 번째 시트는 버리고요. 두 번째 시트 셀 서식 개당 이 점짜리 다섯 개 십 점 전부 다 챙겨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에이원에서 지원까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에이치와이 헤드라인 M인데 글꼴은 펼치지 마시고 대소문자는 상관이 없으니 직접 써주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와이 헤드라인 M까지. 그리고 엔터 치면 잘 먹힐 거거든요. 십칠 포인트에 행의 머리 우클릭, 행머리예요. 셀이 아니라 그 높이는 행 높이는 삼십입니다. 지금보다는 확실히 커졌네요. 다음 디 삼 분류. 셀을 이용을 해서 한자키를 눌러봤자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면도 있고 선도 있고 글자도 있지만 한자로 바꾸는 건 면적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더블 클릭, 영역 잡으시고요. 한자키를 누르면 여러 가지가 등장을 하니까 이 중에 누가 맞는지 표현된 한자 모양 잘 보셔서 선택, 그리고 변환입니다. 엔터 완료. 다음 이 십일 셀 <clears throat> 구천오백사십이네요. 최고 실적이라는 메모 집어넣고 자동 크기하고 표시도 시켜줄 거예요. 우클릭을 해서 불필요한 글자는 갖다 버리셔야 됩니다. 최고 실적 아무데나 클릭, 다시 셀 선택, 우클릭을 해서 표시를 먼저 해야 언제든지 선택이 가능하고 글자를 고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커서가 아닌 아무 점, 아무 점 잡아서 우클릭, 메모 면적에 관련된 효과 맞추러 갈 거예요. 자동 크기 하라고. 반드시 한 줄만 나와야 됩니다. 이 영역 <clears throat> 이십일 셀까지 천단위 구분기호의 숫자와 쉼표가 보이게 만들어 줄 거예요. 영도 보이는 형태라면 사용자 지정에 샵 콤마 샵샵 영, 얘가 바로 영도 보여주는 뒤에 만원이라고 쓰고 엔터를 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점검하시고 안전하게 엔터 치고 나오셔야 돼요. 다음은 전체 데이터를 잡아서 늘 그랬던 것처럼 선 그리러 갈 겁니다. 모든 테두리에 굵은 선 하라까지. 시험 치러 가시면 성급하게 하다 보면 뭘 하나씩 빼먹을 수가 있으니까 꼭 잘 챙겨서 점수 확보를 하세요. 저장 순간순간 하셔야죠. 기본 작업 삼 번 시트 오 점짜리 챙기러 갑니다. <clears throat> 총 지급액 삼백만 원 이상 오백만 원 미만 중간에 끼인 값이고요. 지점명이 문으로 끝나는 조건이 두 군데서 등장하는 자동 필터 걸러서 추출을 해보도록 하죠. 포인트는 원본 속에 두시고 데이터 탭에 필터. 필터는 필드에 생기는 게 정상입니다. 자, 총 지급액에서 숫자 필터 사용자 지정이고요.
크거나 같다 삼백만 원. 삼과 영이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중간에 낀 값은 너도 맞고 나도 맞는, 그리고 and 부등호 작다입니다. 오백만 원을 쓸 게 아니라 삼백만 원을 통째로 복사를 해서 붙인 다음에 삼만 오로 고치면 더 빨리 고칠 수가 있겠죠. 삼백에서 오백 미만인 거 중에서도 지점명을 찾으러 갑니다. 쌤, 여기 있는 끝문자 이거 쓰면 안 됩니까? 물론 답은 맞는데 문제에서 요구한 게 있었어요. 사용자 지정 필터. 그래서 계속 아까부터 사용자 지정 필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시험은 시킨 대로 하는 게 마음 편하니까요. 부등호만 있는 게 아니라 쭉 내려보시면 시작이니 끝이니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 끝 문자가 그게 문이라는 글자인 거예요. 삼백에서 사백 사이도 맞고 문으로 끝나는 것도 맞는 거 걸렀습니다. 계산 문제는 마지막에 설명할 거고요. 분석 일 번 시트. 십 점짜리 부분 아니고 십 점짜리 분석 작업은요. 어, 삽입 <clears throat> 있는 피벗 테이블 문제네요. 포인트는 원본 속에 둘 거고요. 삽입에 있는 피벗 테이블입니다. 영역은 잘 잡았고요. 기존 워크시트에 있는 에이 이십이부터 답이 나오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원본은 안 챙겨도 되거든요. 적절하게 자리 잡아서 던져볼 겁니다. 시킨 거 이외에는 하시면 안 돼요. 성명은 필터, 성명은 필터에 던져요. 그리고 직위는 행입니다. 직위 잡아서 행에 던지면 행, 행, 행마다 등장을 하고요. 부서명은 열방향에 던져서 애들이 열, 열, 열마다 나오게 해주는 거예요. 값영역은 총점의 평균입니다. 일단 총점을 던졌다고 해서 지가 평균을 구해줄 건 아니지만 일단 뭐 자리 잡았고요. 외국어 점수는 최대값 계산할 거예요. 외국어도 던져서. 역시나 합계 나온 건 좀 이따가 고쳐서 보도록 하죠. 계속해서 시그마 값을 행으로 설정하는, 자연스럽게 열에 붙어있는 시그마 값을 행에다 던지면 열마다 보이던 계산값들이 행마다 보이게 돼 있어요. 위에 있는 두 줄은 끝났고요. 그럼 맨 마지막에 보니까 행의 총합계만 나와라 라고 돼 있죠. 디자인 탭에 가면 총합계가 있고 행만 나오면 돼요. 그럼 눈가 사라졌을 겁니다. 그럼 잊지 말고 둘 다 합계는 아니니까요. 총점 선택, 더블 클릭. 평균해라 하고 시키면 자연스럽게 소점이 줄줄줄 나오는 거, 저건 조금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지문에는 이래라 저래라 말이 없으니까 그냥 내버려 두셔야 돼요. 알 방법이 없거든요. 외국어 점수 더블 클릭, 최대값 최대 해서 확인해주면 뭐가 사사삭 변하고 있을 거예요. 음, 더 이상 알 수 있는 정보는 없으니 깨름직한 채로 아유 맞겠지 그러고 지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분석 이 나머지 십 점 문제는요.
음흠, 통합이네요. 표 세 개를 겹쳐서 빈칸에 답 나오게 해줄 거예요. 결국은 겹쳐가지고 평균 계산하게 생겼네요. 통합은 영역을 잡고 풉니다. 그렇다고 해서 빈칸 잡으시면 안 돼요. 누가 누군지는 알아봐야죠. 분기도 확인해야 되고 분류도 확인해야 되니까 이렇게 잡고 시작을 해야만 내가 필요한 모든 정보가 내 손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표를 쌓으러 갈게요. 쌓아놓고 작업하는 걸 통합이라고 하죠. 데이터 탭에 있는 통합이고요. 결국은 평균하게 생겼어요. 참조에 커서 넘기고 분류부터 몽땅 잡아서 추가. 밑에 표도 마찬가지로 반짝이 챙기셔야죠. 더 잡아도 안 되고 덜 잡는 건 더 안 돼요. 필드명부터 잘 챙겨서 추가 버튼 꼭 눌러서 세 개 딱딱딱 쌓여져 있어야 되겠고, 잊지 말고 첫 행의 글자 잘 봐라. 그래야 누가 일 분기인지 누가 사 분기인지 알죠? 왼쪽도 챙겨서 잘 봐라 라고 해야만 순서가 같지도 않은 이 분류들 잘 챙겨서 의류인지 가전인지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손쉽게 구할 수 있는 통합이었습니다.